자, 이번에도 키 세트 삼 종 세트 사냥을 계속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제도 나라타, 닐라탁을, 예, 오더 없이, 예, 녹화 없이 사십 마리 이상 잡았거든요. 키 되게 안 주대요. 키가 딱 하나 나오더라고요. 한 삼, 사십 마리 잡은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오더 없이 잡다 보니까 조금 똥꼬션을 했습니다. 좀 고생은 했는데 잡아지더라고요. 찬, 차근차근 잡으니까. 얘는 conviction이 있네. 씨폭을 조심해야 됩니다. 한 방에 그냥 갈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염병한테 정신 팔고 있을 때 meteor를 떨-, 집중적으로 떨궈서 빨리 보내고 쫄따구들을 마무리하고. 주는 것도 없네. 아, 진짜. 예, 여기는 뭐 애들이 템을 안 줘. 주, 가끔 하나씩 주던데 뭐 확률적으로는 워낙 낮으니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메피나 잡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템만 따지면. 골드나 좀 챙겨야지. 골드는 많이 주더라고. 소환술사나 이제 그 소환술사는 찾기가 어렵진 않은데 이제 걔는 뭐 주는 게 없으니까 이제 겸사겸사 잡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걔는 좀 소환술사는 상대적으로 이제 잡는 빈도수가 떨어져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제 카운테스는 많이 잡죠. 카운테스는 이제 액토 헬 이제 막 진입하거나 아니면 룬이 좀 필요하면은 이제 뺑뺑이 돌 수도 있는데 잘 안 줘. 이렇게 맨날 엠룬, 솔룬, 탈룬 뭐 이런 거 주고 좀 중요한 룬, 좀 쓸만한 램, 이제 내가 쓰려고 하는 램룬이나 코룬이나 풀룬이나 움룬이나 이런 건 이스트, 말룬 이런 건 절대 안 주지. 이스트 정도 가면은 이제 뭐 말이 안 되는 거고. 거기는 이제 드랍, 카운테스 드랍의 한계를 이제 벗어나는 거라. 줄 수 있는 것까지는 아마 로룬 이상 주던가. 주기는 줄 건데 확률이 워낙 극악해요. 거기 그것만 도, 룬만 보고 돌기에는 너무 답이 안 나와. 룬만 보고 돌기에는 너무 답이 안 나오고 그냥 겸사겸사 예를 들어서 그 키를 얻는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좀 이제 가능성이 있는데 키를 얻는 목적이 아니면은 돌 이유가 사실 별로 없어요. 걔가 룬을 주면 얼마나 잘 주겠어. 다른 이 그 뭐냐 쫄따구들 많이 잡는 게 그냥 닥치고 많이 잡는 게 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확률은 어차피 다 유니크 몬스터나 그 챔피언 몹이나 뭐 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유령 몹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다 고만고만해. 어차피 크게 차이도 안 나. 어차피 거지 같은 확률도 똑같아. 진짜 진짜 제가 말을 좀 거지, 그러게 했지만 진짜 거지같이 확, 거지 같은 확률인 건 똑같습니다. 안 나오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냥 많이 잡는 게 이득이다.
그러니까 그냥 닥치고 카운테스나, 아니, 닥치고 그 피트나 어설리움 아니면은 뭐 그 어디냐 고대하수도 이런 데 도는 게 훨씬 이득일 수도 있어요. 쓸데없는 뻘짓 해봐야 소용없다 일 수도 있다는 거. 근데 너무, 너무 이제, 너무 이제 안타까우니까 얘가 타니까 아씨 바바로 이제 바바 같은 바바분들은 그러잖아요. 로룬을 구해서 그래도 고뇌라도만 장만을 해야지 할만할 거 아니야. 그것도 안 되려면 서약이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서약이라도 만들려면 재료도 필요하고 재료, 재료는 또 구하기 어렵잖아. 제일 아쉬운 게 이제 궁극이 이제 로룬이니까 궁극이 이제 고뇌니까 고뇌를 만들고 싶어서 이제 뺑이 치는 분들도 있던데 답이 안 나와. 로룬만 보고, 보고 돌기에는 답이 안 나와요. 차라리 키를 모아서 키셋을 모아서 팔면은 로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네. 그거는 좀 가능성이 있는데요. 진짜 로룬이 딱 떨어져서 내가 고뇌를 만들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말도 안 돼, 진짜. 증거, 증거 없으면 말이 안 돼. 아, 뭐, 말이 된다고 내가 만들었는데 이런 사람 다 의미 없어. 증거가 있어야 돼, 증거. 증거. 영상이나, 어? 스샷도 좀 조작, 주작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영상. 영상은 그래도 주작이 좀 어렵잖아. 주작하면 티가 나니까. 그러니까 영상이 있지 않은 이상은 다 주작이야. 이제 여러, 여러 곳에서 이제 동일한 증언들이 나오지 않는 한은 만들 수도 있겠지. 한두 명은 만들 수도 있을 거야. 미친 듯이 해가지고. 아니면 진짜 운이 럭키한 사람들이 딱 한 번 돌았는데 막 로론 떨어지고 막 이러면 만들 수도 있지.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안 된다니까. 진짜 거지 같아, 확률이. 내가 카운테스를 나도 수, 수십 마리, 수천 마리 잡아봤지만 내가 뭐 이스트 이상 룬을 주는 걸 본 적이 없어. 오, 왈론 나왔어. <laughs> 아, 욕을 하니까 주네? 아, 이래, 이래야 되는 거구나. 아, 말론 이거 암랄말 리스톰, 암, 암랄말 리스톰에서 말론이 나왔습니다. 콜트에 들어가는 재료기도 하고 여러모로 쓰입니다. 그 뭐냐, 프루덴셜 현명갑의 재료기도 하죠. 이게 에테, 에테 그 이소켓 갑옷이 있으면 꽤 괜찮은 그 숨딘용 갑옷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공포키가 좀 부족했는데 잘 됐네. 아, 공포키가 통 안 나오더라고.
Greetings.
아, 세, 세 마리 다 잡았죠? 또 다음방 새로 만들겠습니다. 너무 안 줘, 키를. 인간적으로 키를 너무 안 주더라고. 제가 오도밥 대동하고 도는데 뭐 여러분도 할 수 있으면은 투계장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은 좀 더 걸리는데 안정감은 훨씬 빠르, 빨라서 속도가 더 좋아지죠. 오도밥의 오도하고 콜트는 차원이 다르니까. 제가 아마 지금 콜트를 받으면은 피가 한 이천이삼백 정도 최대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은 좀 이천백 정도까지 나올라나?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 사실. 애니참도 없고 이렇게 좀 아직 장비빨이 올스킬빨이 좀 부족해서 사실 있을 건 다 있는데 이제 애니가 없기 때문에 애니 없고 뭐 어쨌든 토치도 없고 토치에 붙은 바이탈은 증폭이 안 됩니다만은 뭐 증폭 이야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그 콜트나 바바리안의 오더로 딱 라이프만 뻥튀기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장비에 붙은 vital이나 어, 렙당 올라가는 라이프 이런 거는 증폭이 안 됩니다. 딱 그 장비 다 벗었을 때, 장비 다 벗고 참 끼고, 참, 참은 또 적용이 돼. 그리고 장비에 붙은 또 피는 적용이 돼. 장비에 붙은 피 이런 거 적용이 되는데, 장비 참 이런 거에 붙은 피는 다 적용이 돼요. 근데 장비나 아이템에 붙은, 아이템에 참 이런 데 붙은 vital, 그리고 렙당 피 이런 거는 적용이 안 됩니다. 약간 애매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피가 이천구백구십팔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피통이 천사백인데 만약에 제대로 적용을 받으면은 지금 제 바바 오더가, 예, 증가가 백삼십칠 퍼센트거든요. 백삼십칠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가 더 늘어나야 돼. 이천팔백에서 삼십 퍼센트 더 늘어나면 삼십삼, 삼, 사십이, 사백이십이 더 늘어나야 돼요. 이천팔백에서 이천, 이게 삼천이백 정도 돼야 돼 원래. 근데 이제 샤코의 렙당 마나가 뻥튀기가 안 되고 vital 이런 게 뻥튀기가 안 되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좀 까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구백구십팔이 찍히는 거예요. 천사백인데. 아무튼 이제 그 콜트나 오더는 그 vital이나 렙당 피 이런 거는 적용이 안 된다. Static 조금 걸어주죠. Fire cold enchain 원래 기본이죠. 예, 이렇게 솔로는 이렇게 이, 이, 이 정도 룬 주는 게 기본이야 원래. 더 좋은 룬 주는 경우가 없어 별로 사실. 이렇게 저급 룬도 잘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이게 예전에는 저급 룬 되게 안 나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패치가 됐는지 잘 나와. 제가 알기로는 룬 자체가 더럽게 안 나왔거든요. 룬 자체가 더럽게 안 나왔었는데 룬 자체는 또 잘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별로 쓸데없는 룬이긴 하지만 크래프트나 뭐 할 수 있으면 좋은데, 크래프트는 또 재료도 필요한 거니까 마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크래프트로 쓸만한 템 뽑기도 또 힘들어. 쓸만한 게 이제 아뮤율 정도, 벨트, 벨트나 이제 강타장갑 정도인데 별로 그렇게 쓸 일이 많지가 않아 사실. 그냥 없어도 그만이야. 그냥 아뮬이 제일 아쉽지. 햄딘 같은 경우 이제 수수 입고 백이십 패키를 맞추려면은 이제 조금 장비가 세팅이 좀 껄끄러워지거든요. 이제 갑옷에서 패키를 충당을 못하니까 다른 데서 충당을 해야 되는데, 근데 만만한 게 이제 이십 패키 아뮬이지. 이십 패키 아뮬을 맞, 이제 그래서 이제 펠라 팔라딘 같은 경우 이십 패키 아뮬이 좀 비싸게 팔리는데, 소소는 이제 굳이 없어도 돼요. 소소는 이제 뭐 명굴 입는다고 하는데 명굴 아니어도 돼. 아니어도 교복으로도 충분하고, 뭐 진짜 내가 궁극의 아이템을 맞추겠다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굳이 저는 이제 뭐 그렇게까지는 맞추진 않아요. 템이 너무 좋아지면 재미가 없어. 좀 가난해야지 죽는 맛이 있지. 템이 너무 좋아지면 재미가 없어.
그리고 하드코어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템을 보면 손이 떨려서 못해. 손에 수전증 생겨 막. 야, 무공에 불사조 막 다이아뎀에다가 죽을 팍팍팍 받고 이렇게 다 갖췄는데 죽으면 어쩔 거야. 다 날리잖아. 손이 떨려서 못 한다니까. 별로 그렇게 그 그리고 또 그 처음부터 맨 땅에서 이렇게 손 만진 클래스가 아니잖아요. 대부분 라이트닝 소서는 중간에 특성 변환 할 거 아니야. 이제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닌데, 제가 라이트닝 맨땅 라이트닝도 해봤기 때문에 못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파볼 오버보다는 좀 손에 손맛이 없어. 그냥 하나만 누르잖아. 하나 아니면 두 개. 기껏 해봐야 맨날 누르는 게 체인 라이트닝 아니면 라이트닝이야. 재미가 없어. 파볼 오버는 할 게 많거든요. 이민도 봐야 되고. 근데 그거는 뭐라 해야 되냐, 그 체라소서는 버튼 누르는 게 딱 하나 아니면 두 개잖아. 할 게 없어. 심심해. 좀 그래요. 그래서 잘 안 하게 돼요. 제가 무공이 없고, 예, 무공이 없고 수수가 아니 무공이 없고 다뎀이 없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솔직히 그 여태까지 먹은 장비들 다 팔면, 그 충당했으면은, 그 장비로 다 전환했으면은 아마 그, 그 정도는 만들 수 있었을 거야 아마. 무공에 무공 정도는 충분히 만들고도 남지. 그냥 배를 하나는 먹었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재미가 없다는 거야. 네, 그렇게 만드는 게. 그렇게 템을 갖추면 재미가 없어. 직접 주워서 이제 먹어야만 재미가 있지. 네, 그 정도 이제 고인물이 돼버렸어. 네, 고일 대로 고였지 뭐. 자, 안 들어가지네. 친구 목록 따라서 들어와야겠습니다. 아무튼 키스 구하는 게 좀 지겨워 사실. 템도 잘 안 주고. 메피는 이게 템이라도 자주 주지. 쏠쏠하잖아 나름대로. 한 번씩 잊을만 하면 배추도 주고, 잊을만 하면 샤코도 주고. 교복은 안 줬지만 교복 얻으러 간다 메피 너. 교복은 안 줬지만 뭐 쏠쏠하게 마라도 주고 이것저것 많이 줬잖아요. 해자야 해자. 메피만한 해자가 없어. 다른 애들 지급해가지고 그만큼 주지도 않아. 카오스 생츄어리 이제 디아도 은근히 거지야. 잘 안 줘. 없어. 뭐 별로 안 주더라고 주는 게. 맨날 씨알데없는 것만 줘. 뭐 짜잘한 거. 디아가 제대로 된 템을 준, 준 거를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임팩트가 없어. 임팩트가 아니라 그 평타가 부실해.
I shall keep my end of Baal's bargain.
모르겠어. 이제 한 방은 있, 있는지 모르겠는데 평타가 너무 부실하더라고. 먹을 게 없어. 그래서 이 녀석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여기 있었냐? 어, 있네.
자, 내 meteor랑 내 시폭이랑 누가 먼저 너 죽이는가 한번 보자. 네가 먼저 죽지. 나는 포션 빨면 되지롱. 너 포션 없지? 포션도 없는 애가. 인정? 쫓다고만 믿고? 돈도 많이 안 주네 이번에는. 용병에, 아, 용병 그랜드 카라운 요걸로 잡아서 그런가? 그래서 골드를 좀 더 준 건가요? 그럴 수도 있겠는데 용병이 딜이 얼마 안 되는데. 아까 무슨 얘기했죠? <laughs> 무슨 얘기 하다 잊어버렸어. 아무튼 템 안 줘. 안 준다는 거 잘. 로룬이, 룬이고 뭐고 잘 안 주는데 키셋 맞춰가지고 하는 게 키셋으로 앵벌해가지고 그걸 이제 다른 템으로 바꿔서 이제 맞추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템 먹는 재미는 없다. 그냥 키 구하려고 먹는 거다. 저는 이제 토치를 만들려, 만들어야 되니까 모든 게 직득 직착이니까 토치 뭐 다른 거 팔아서 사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저는 그렇게 하면 또 너무 쉬워져 버리니까 모든 걸 직득으로만 합니다. 직득으로만. 이제 그렇게 이제 페널티를 주면 너무 까다로우니까 인간적으로 계정 하나는 써, 더 써요. 두 계정 정도는. 어우, 요거 지우자. 포 같은 타워에 위협될 만한 애들도 없지만 포션도 안 먹어도 되는데 사실. 이게 멍 때리고 이게 사냥을 해야지 이게 좀 뭘 줘. 중간에 아 이거 내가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아씨 안 나와 아씨 안 나와 이러면은 더 안 나와. 그냥 이게 지쳐. 그냥 지쳐요 지쳐. 그냥 아씨 잡지 뭐 이게 잔소리나 하다가 뭐 썰이나 풀다가 이러면서 주면은 참 그게 주-, 그러다 주더라고. 그러다 갑자기 뚝 떨어져. 생각지도 않던 게 막 뚝뚝 떨어져요. 이제 그게 이제 더 뭘 하기에는 더 마인드가 편한 마인드죠. 너무 이렇게 그 목표를 가지고 들이대면은 마음대로 안 좋아. 너무 확률이 거지 같, 확률만 노리기엔 너무 거지 같아. 내가 원하는 거를 먹을 확률만 노리기에는 너무 확률이 거지 같아서 답이 안 나와. 뭐 럼눈 하나 나왔네? 키를 줬, 줬는데 그 키가 아니다. 야, 그 키가 아닌 거 알, 알고 있냐? 그 키가 좀 작다. 좀 큰 키를 줘야 되는데 그 키가 아니라고. 쫄딱쫄딱 한 번씩 잡아봅시다. 혹시 알아요? 뭔 눈이 뚝뚝 떨어질지? 그런 일은 잘 없죠, 근데. 럼룬이 나왔습니다. 럼룬 별로 쓸 일 없는데. 네, 저는 쓸 일 없는데 누구는 필요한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 제가 여기 아케인 생추어리랑 이걸 돌았나요? 안 돌았나요? 기억이 잘 안 나네. 다시 한번 가볼까?
Good to see you.
아케인 생추어리.
갔던 것 같기도 하고 인벤이 좀 차이있잖아. 이런 거 막 름눈, 아, 름눈은 금방 주운 건데 예, 가봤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다 가봅시다. 어우, 룬이 너무 많아졌어. 카운테스를 돌다 보면 룬을 이게 주스면은 너무 많아져. 이게 또 안 줍자니도 그러고 상점에 팔자니 그렇고. 갔네? 갔으니까 또 다음 방 만듭시다. 하나 자르고.